안녕하세요. 하루 중 가장 핫한 특징주에 대한 기업 및 주가 분석을 하는 생생주식정보통입니다. 오늘은 에이디칩스라는 어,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에이디칩스가 왜 핫해졌냐면 다름이 아니라 삼성전자가 인텔의 사우스브릿지 반도체 어, 메인보드에 들어가는 칩셋의 외주 생산 물류를 수주를 했다라는 소식이 들리면서 이제 삼성전자 파운드리, 어, 그러면 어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사람들이 찾기 시작했는데 그게 에이디칩스였습니다. 뭐 여기 나와 있던, 있는 것처럼 에이디칩스는 삼성전자의 국내 유일한 파운드리 파트너다, 이러한 소식이 있기 때문에 어, 인텔? 어, 삼성이 인텔 거 수주를 따냈어? 어, 그러면 삼성전자 파운드리에 있는 게 뭐가 있지? 에이디칩스구나 라고 하면서 오늘 에이디칩스가 많이 오른 거를 볼 수가 있는데 어, 이게 진짤지 어떤 걸지 나중에 나오는데 천천히 기업 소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에 설립된, 어, 기업으로 반도체 설계 용역 판매와 이제 냉동, 냉장고의 제조 판매업을 하고 있다. 여기 보면 에스오씨 사업부 해서 뭐 아이피 라이센스 사업, 뭐 칩 관련된 것도 하고 냉동 냉장 사업부, 그리고 여기는 패션 사업부. 뭘 하는 건지 여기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옛날에 이제 에이디칩스가 가장 핫해졌던 거는 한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부터였을 거예요. 이때, 어, 아이오티 기술이 떠오른다, 사물인터넷이 쏘아올린 제사의 물결 이러면서 이때 당시만 해도 이제 엠씨유라고 자동차나 밥솥, 냉장고 등의 제품을 제어하기 위한 전용 프로세스로 컴퓨터의 씨피유에 해당된다. 전자제품의 두뇌 역할을 하는 핵심 칩. 그 에이디칩스가 이런 엠씨유 그 반도체 칩을 이제 생산할 수가 있었고, 그리고 또한 이제 설, 반도체 칩 설계를 할 수 있는 국내에서 몇 안 되는 기업으로 이제 유명해졌습니다. 그때가 십사 년, 십오 년이었는데 이제 그때 이후로는 사실 딱히 뭔가가 없어요. 그리고 사실 나중에 자시, 자세히 볼 거긴 하지만 냉장고, 냉동고가 훨씬 매출이 더 많은 기업입니다. 에이디칩스라고 해서 뭔가 반도체라고 알 수도 있겠지만 근데 실상을 보면 냉동고, 냉장고 하는 기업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주가 분석을 해볼게요. 어, 에이디칩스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삼성, 인텔 이거 파운드리 수주 관련해서 에이디칩스가 확 떴는데 에이디칩스는 예전에는 뭐 사천 원, 삼천 원, 사천 원 하던 게 잠시 내려갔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사 년, 십오 년에 확 뜬 걸 볼 수 있습니다. 십사 년, 십오 년 이후에 뭐 잠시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가 하다가 이천이십 년에 어, 코로나 때 오백 원대로 떨어졌다가 지금 천팔백 원대로 다시 올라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에이디칩스 재무제표 분석을 해볼게요. 에이디칩스 재무제표인데 여기 이십사 기 말, 이거는 이천십구 년이고요. 이십오 기 삼 분기 말, 이거는 이천이십 년 삼 분기를 얘기합니다. 여기서 보시면 자산도 늘었고, 근데 또 부채도, 부채가 더 많이 늘었다. 부채가 많이 는 걸 볼 수 있고, 에이디칩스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는 십칠억 손실, 그리고 올해는 구억 손실 중이고요. 당기순이익으로 봤을 때는 작년에는 이십오억 손실, 올해는 이억 손실로 어? 당기순이익은 좋아졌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영업적으로 말고 기타 이익에 여기에 뭔가를 처분했더라고요. 그 기타 이익 보시면 그 판매 후 리스라고 뭔가를 처분한 게 있는데 그것 때문에 당기순이익이 이억이다. 좀 메꿔진 것 같아 보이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여기 보시면 매출액은 십오 년, 십육 년 조금 늘었지만 십칠 년, 십팔 년 하락했고 십구 년에 잠시 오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적자고 당기순이익도 십육 년, 십칠 년에는 어, 사억, 뭐 십구억 이렇게 당기순이익이 오른 것 같아 보이지만 작년에는 많이 손실을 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재무제표가 안 좋다 보니까 평가지표도, 투자평가지표도 안 좋은데 매출 총이익률 안 좋고 지금 만, 정말 안 좋아진 걸 볼 수 있고 영업이익률 마이너스, 순이익률 마이너스, 그런 평가지표 EBITDA, 뭐 알오이, 알오에이, 알오아이씨 뭐 다 안 좋습니다. 지금 에이디칩스 같은 경우에는 재무 상태로 봤을 때는 진짜 정말 투자하기 꺼려지는 그러한 기업인 것 같습니다. 이슈를 분석해보면 삼성전자랑 인텔이랑 이제 파운드리 수주로 하면서 에이디칩스가 급등세 오늘 많이 올랐는데요. 어제 끝에 많이 오르고 오늘도 많이 오른 걸 볼 수 있어요. 그 기사 밑에 보면 에이디칩스는 국내 유일의 삼성 파운드리 사업 파트너로 알려져 있다. 에이디칩스는 영국 암과 암 씨피유에 이어 두 번째로 삼성전자 파운드리 아이피 서비스 목록에 올라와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파운드리 아이피 서비스 목록? 이게 뭔가 한번 좀 자세히 보면 요즘 파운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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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운드리 맨날 얘기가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티에스엠씨도 주가가 많이 올랐고 삼성전자도 파운드리 많이 할 거다. 어, 나노 싸움으로 이제 둘이가 양분을 할 거다. 여기가 이제 파운드리라고 보시면 되고, 파운드리는 생산하는 것만 하는, 그냥 찍어내는 역할만 하는 게 파운드리입니다.
아이피 기업은 이제 fabless와 같이 반도체 설계를 전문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Fabless 같은 경우는 이제 얘네가 설계도 하고 그 다음에 판매 유통까지 하는데, 아이피 기업은 chipless라고 부르는 이유가 설계는 해요. 근데 자기 이름으로 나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이피 기업은 반도체 설계한 뒤에 fabless, 파운드리, 아이디엠에 제공하고 그냥 라이센스랑 로열티만 받는다. 그냥 설계만 해주는 그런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이디칩스가 국내 유일 삼성 파운드리의 사업 파트너로 알려져 있다. 이제 반도체 설계를 이제 암이나 뭐 에이디칩스한테 맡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에이디칩스의 매출 중에 아이피로 일, 일어난 매출은 진짜 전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백만 원인데 오백만 원 매출을 일으켰는데 이게 엮이고 있는 상황인 거죠. 되게 이상하게도요. 에이디칩스 같은 경우에는 이천 년도에 뭐 우수벤처 기업, 뭐 전자부품 콘텐츠상, 뭐 이거 반도체 우수상 이러면서 엄청 핫해졌고, 이천일 년에는 코스닥에 상장하고 그 다음부터는 이천이 년에 뭐 미국 계열사 추가, 이천사 년에 미국 계열사 추가, 이천육 년에 중국 현지법인 설립, 뭐 이러면서 굉장히 아이오티에 있어서, 아이오티 반도체에 있어서 정말 핫한 기업이었으나 이천십사 년에는 미국 계열사 청산, 이천십오 년에는 미국 계열사 양도, 이천십육 년에는 중국 현지법인 양도 이러면서 점점 이제 쇠퇴의 길로 들고 있습니다. 해외 진출도 그만뒀고요. 십사 년 당시에 제가 에이디칩스를 아는 이유는 제가 당시에 에이디칩스를 샀었거든요. 이천십오 년 사월 달에 제가 그때 한 삼천 원 정도에 사서, 그리고 그때 당시 에이디칩스가 뭐 사천사백 원, 사천오백 원, 오천 원 뭐 이런 식으로 가기도 했고 꽤 잘 나가긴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얘네가 이천십육 년에 이런 식으로 해외 진출도 안 하고 뭔가 다른 걸 못 내면서 아, 이거는 내, 나도 여기에다가 투자를 하는 게 아닌 것 같다라고 싶어서 그만 나왔었거든요. 이렇듯 옛날에는 핫했으나 지금은 이쪽 관련돼서는 크게 뭔가를 볼 수 없다. 더 웃긴 것은 이렇게 미국 계열사 청산하고 양도하고 현지 법인 양도하면서 이제 해외 진출은 그만뒀는데 이천십육 년 사월에는 에이디칩스 포천 지점을 개점해요. 이게 뭐냐면 냉장고랑 냉동고를 이제 생산하는 공장을 만드는 겁니다. 사실 <laughs> 여기 에이디칩스 재무제표에 나와 있는 이제 제품별 이제 매출액 비중인데, 여기 보시면 냉장고에 대한 비중이 엄청난 걸 볼 수 있습니다. 칠십칠 퍼센트를 보여주는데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에도 칠십삼 퍼센트, 칠십육 퍼센트, 이천이십 년에는 칠십칠 퍼센트입니다. 이게 반, 에이디칩스라고 반도체 기업인지 냉장고 기업인지, 심지어 이천이십 년에는 패션 사업도 하고 있거든요. 패션 사업이 아이피 아까 아이피 그 반도체 설계하는 것보다 매출이 훨씬 더 많아요.
거의 백 배 많거든요. 심지어 냉장고는 진짜 칠십칠 퍼센트예요. 얘네가 사실 에이디칩스라고 반도체 기업이라고는 하지만 거의 그냥 냉장고 기업이라고 보시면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요즘에 정말 파운드리, 파운드리, 파운드리 얘기가 많잖아요. 이제 파운드리가 시장 먹거리로 이제 삼성전자도 미친듯이 파운드리를 할 건데, 파운드리 얘기가 나올 때마다 항상 이제 에이디칩스도 계속 얘기가 나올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제발 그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고, 더 웃긴 걸 보여드릴게요. 이천십오 년에 빡 올랐고요. 이천십육 년에 좀 내려갔다가 이천십칠 년에 확 오르고, 이천십팔 년에 내려가고, 이천십구 년에 잠시 또 오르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 잠시 또 오르는, 이런 이 년마다 오르는 홀수 연도에 오르는 웃긴 걸 볼 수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천십오 년에는 아이오티가 진짜 뜰 거다 이러면서 얘네가 매출이 진짜 많이 올랐어요. 이천십오 년에 어, 바르셀로나에서 열렸던 엠더블유씨에서 아이오티 올라갈 거다, 아이오티다. 모든 이제 기업들이 삼성전자도 삼성 주총에 가서 우리 아이오티 할 거예요. 에스케이티도 아이오티 할 거예요. 엘지도 아이오티 할 거예요. 모든 곳이 아이오티 할 거예요 해서 그 와중에 좀 괜찮아 보이는 데가 에이디칩스였어요. 그래서 에이디칩스가 십오 년에 올랐었고요. 십칠 년이랑 십구 년에는 그럼 왜 올랐냐 보면 그런 삼성 파운드리 관련된 소스로 이 년마다 지금 계속 오르고 있어요. 한 번 올랐다가 내려가고 올랐다가 내려가고. 근데 그 폭이 두 배로 올랐다가 다시 또 떨어지고 두 배로 올랐다가 또 떨어지고. 십칠 년에는 삼성 파운드리 사업을 강화할 거다. 유일한 사업 파트너다. 십칠 년 기사거든요, 이거. 십칠 년도에도 에이디칩스 삼성 파운드리 사업 강화할 거니까 에이디칩스 오를 거야 라고 했는데 안 올랐죠? 이천십구 년에 에이디칩스 삼성전자 국내 유일 파운드리 파트너, 삼성전자 on-device 에이아이 칩 최초 시연, 인텔 십구 년, 이거 십구 년이거든요. 설계, 설계주 상승세다. 에이디칩스 삼성, 삼성이랑 테슬라의 자율주행칩 공급한다. 협업 부각이 된다. 이십 년, 십구 년, 십구 년, 십칠 년. 삼성이 파운드리 얘기가 나올 때마다 무조건 엮여서 나오는 게 에이디칩스예요. 근데 에이디칩스 주가는 그때만 잠시 얘기가 나오고 떨어지고, 그때만 얘기가 나오면 올라가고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그냥 묶여서 잠시 올랐다 떨어지는 그러한 주식입니다. 삼성전자 파운드리 얘기 나오면 항상 끝에 이 기사가 무조건 있거든요. 에이디칩스는 국내 유일 삼성 파운드리 사업 파트너로 알려져 있다. 에이디칩스는 영국 암 씨피유에 이어 두 번째로 삼성전자 파운드리 아이피 서비스의 목록에 올라와 있다. 근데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천만 원, 사천만 원. 근데 이게 거꾸로 말한 거고, 십팔 년에 사천만 원, 십구 년에 천이백만 원, 이십 년에 오백만 원. 그러니까 그냥 거의 전무하다고 볼 수 있어요. 앞으로 삼성전자는 이제 파운드리에, 어, 주력을 다할 거기 때문에 삼성전자 파운드리 얘기가 진짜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그때마다 삼성전자 에이디칩스 유일한 파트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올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 생각에는 개미들 낚는 걸로밖에 안 보여요. 사실 여기는 냉장고 회사라고 보시는 게 더 편해요. 에이디칩스라고 하지만 그냥 냉장고 회사다. 반도체? 냉장고 회사다. 반도체 칩 이러니까 칩만 들어가면 진짜 다 오르고, 전자, 전기차 할 때 지음만 들어가도 요새 다 오르고, 우주하면 에어로 이런 거 있으면 다 올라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반도체, 파운드리, 칩 이러면 에이디칩스가 그냥 올라가는 거라 보시면 돼요. 근데 실상을 보면 그냥 냉장고 회사, 냉동고 회사. 차라리 만약에 에이디칩스를 반도체 회사라 보지 말고 어 여기 냉동고, 냉장고 잘하니까 어 콜드체인? 그냥 이런 특징주로 묶어가는 게 차라리 재밌을 거예요. 어떤 분이 올린 글을 보니까 야, 에이디칩스 진짜 쩌는 게 뭐냐면, 야, 삼성 파운드리 이거 인텔 소스도 있지? 콜드체인 이제 백신, 코로나 백신 들어오면 콜드체인 이슈도 있지? 야, 소스가 두 개야. 이게 안 오른다고? 무조건 열 배는 먹지. 아, 최소 두 배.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그냥 개미들 낚는 거고, 혹여나 이런 거 다 아시고 계시더라도 단타를 조지러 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아시죠? 언제나 조져지는 건 나였다. 조져지는 건 저입니다. 이러한 이슈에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그냥 조금만 더 찾아보시고 이, 어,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삼성 파운드리가 이슈가 되니까, 아, 삼성이? 삼성이 파운드리로 이제 주력을 할 건 알, 다 알고 계시는 사실이잖아요. 그럴 거면 <laughs> 삼성전자에 하시거나 뭐 티에스엠씨 하시, 하시거나 아니면 그거에 대한 더 조금 반도체 시설 공장 확충에 관한 그런 시설을 납품하는 업체들이 많거든요. 차라리 그런 업체에 투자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본 영상은 정보 제공용이며 투자는 본인의 책임입니다. 충분한 공부, 매수, 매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주 월요일에 뵐게요. 감사합니다.